네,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마지막 부분에서 오늘 이 시간에는 챕터 20의 visit book이라는 방명록 예제를 우리가 배웠었던 MyBatis를 활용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실습을 같이 한다고 했는데요. 제가 한번 이 visit book이라는 예제를 봤는데 이 visit book에서는 result map이라는, 우리가 오늘 배울 result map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챕터 23에서 result map을 더 배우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 예제를 통해서 방명록 예제를 바꿔보는 것을 통해서 MyBatis의 나머지 기능들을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emp list라는 사원들의 리스트 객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for문을 통해서 뿌려줬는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 깜빡하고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단 DAO로 가실게요. 자, 보시면 요 두 줄이 추가가 됐죠. 사실 세션은요. 우리가 예전에, 예, 요거 볼게요. 예전에 우리가 DAO에서 JDBC를 쓸 때는 connection을 받아옵니다. 그래서 connection으로부터 statement 객체를 만들고 이런 식으로 query를 날리고 나중에 이 connection을 반납을 했었어요. 즉 connection이라는 것은 DBCP가 관리를 하죠. 자, DBCP가 connection들을 관리를 하고요. 필요할 때 이 connection을 줬다가 나중에 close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반납을 하게 되는 구조예요. 자, 근데 자, 이 SQL 세션이라는 객체도 결국에는 connection을 MyBatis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객체이기 때문에 결국 connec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SQL session.close 해가지고 connection을 반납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줄 하나 추가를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엔 result map이라는 것을 알아볼 건데, 그러기에 앞서 보시면 VO 패키지에 employee VO라는 요 놈이 있습니다. 이 employee VO에 제가 멤버 이름을 바꿔볼게요. EMP ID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first underbar name을 FAIR name 그리고 dept underbar id 이런 식으로 멤버 변수 이름들을 좀 줄여볼게요. 그러면 getter setter 다시 만들어야겠죠? 자, 이걸 그대로 다 지웁니다. Alt Shift S 하셔가지고요. Alt Shift S 이 getter setter들을 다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오케이. 왜냐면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getter setter들도 이름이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면 내가 뿌려줄 때 지금 예전 getter setter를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이것의 이름을 자, 여기 추천하는 대로 get far name으로 바꿔줄게요. 자, 이것도 이름을 get dept id로 바꿔주시고요. 마우스 올린 다음에 get emp id로 네, 새로 만든 getter setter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을 바꿔준 이유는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employee.xml에서 이런 select 태그를 만들어 놓고 이 select 태그를 언제 활용했냐면 employee DAO에서 sql session.select list 리스트를 가져오겠다라고 해놓고 employee.select list를 했었어요. 즉 namespace.select의 id 이렇게 써줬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구문이 실행이 될 건데 이 구문을 제가 한번 Workbench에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use hr 자, select all from employees 하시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하나의 테이블로 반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가 하나의 테이블로 반환이 되죠. 자, 그때 column명이 있어요. 자, column명이 이렇게 있죠. 자, 이 column명과 employee underbar id와 first underbar name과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은 department underbar id를 가지고 요 세 놈을 가지고 저희는 employee vo라는 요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그 일을 MyBatis가 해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ORM 프레임워크에서 M, 즉 mapper mapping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일을 MyBatis가 자동으로 해줬는데 자, 이걸 어떻게 했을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져온 것을 empvo, 즉 employee vo로 만들었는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column의 id와 요 empvo, 즉 SQL map config 보시면 empvo가 이것은 제가 테스트 하려고 만든 거라서 지울게요. empvo가 vo.employee vo를 뜻해요. 그래서 결국 이 객체로 만들 건데 이때 이름을 비교하는 겁니다. 원래는 이게 employee underbar id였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가져온 것도 employee underbar id예요. 즉 column명과 이 멤버 변수명을 비교를 해가지고 MyBatis가 자동으로 넣어준 건데 지금은 현재 제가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이름을 줄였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 같지 않아요. 그럼 MyBatis는 자동으로 데이터를 넣어서 employee VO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무조건 이 employee VO의 멤버 이름과 이 멤버 이름과 column명들을 일치시켜서 만들어야 되냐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 꼭 그렇게 하진 않아도 됩니다. 자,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result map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요 column명과 요 멤버 변수명을 서로 짝을 지어줘야 돼요. 즉 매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employee.xml로 오셔서요. 여기서 result 타입을 empvo로 바로 empvo를 만들겠다라는 게 아니고 result map이라는 속성에 나중에 만들 거예요. 우리 result map을. 이것은 emp map이라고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밑에서 result map이라는 아이를 만들어야 됩니다. result map. 여기 속성을 줄 건데요. id는 emp map이라고 지정해 줄게요. 자, result map. 여기에는 result라는 태그를 쓸 수가 있어요. result 태그라고 해가지고 이때 속성을 column을 줄게요. column은 요 column입니다. 요 column명. 즉 employee id와 employee underbar id를 자, 여기서 property라는 속성이 또 있는데요. 요 property라는 속성에는 요 vo, empvo의 멤버 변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멤버 변수 이름인 emp underbar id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지금 오류 나는데 이거 나중에 제가 수정할 거니까 그냥 오류 나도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꿔줘야 될 게 3개나 있어요. 자, 요놈도 column명과 일치하지 않고 요놈도 column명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요놈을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놓고 두 번째 거는 first underbar name이 되죠. 자, property는 far underbar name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엔터 붙여넣기. 자, 이번에 column명은 department underbar id가 되겠고요. Property 이름은 deptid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짝을 지어줬고요. 결국 result map에서 이런 식으로 타입이라는 걸 적어줄 건데 이때 empvo라고 적어주면 이 result map이 result를 해주는 거예요. 즉 반환을 해주는 겁니다. empvo로. 자, 여기서 데이터들을 가져왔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매핑을 했습니다. 매핑을 해서 결국 empvo로 만들어요. 즉 이렇게 empvo 객체로 만듭니다. 만들어 가지고 반환을 해줘요. 결국에 반환이 될 곳은 자, 이곳이 되겠죠. empdao에서 자, 이곳으로 반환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VO의 요 멤버 변수 이름과 실제 column의 이름을 내가 같게 하지 않고 싶으면은 무조건 무조건 이런 식으로 result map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바로 result map의 첫 번째 기능이에요. 여기서 네, 주석은 이렇게 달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기능, column명과 멤버 VO의 멤버 변수 이름이 일치하지 않을 때 매핑, 이런 식으로 적을게요. 자, 이게 첫 번째 기능이고요.